안녕하십니까, 주술티비입니다. 자, 평민의 삶 오 화입니다. 자, 오늘은 오 화 맞죠, 여러분들? 주술티비 평민의 삶 몇 화인지도 기억 못하네요. 자, 아니면은 양해를 좀 부탁드려요. 제목 확인하시고요. 자, 오늘은 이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 토요일이죠? 바로 땅의 정기 얻는 날입니다. 가볼게요. 주술티비 지금 나무전기, 새해전기까지 얻었거든요. 자, 오늘도 땅의 정기를 얻, 얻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힐링 컨텐츠예요. 잠깐만요. 평민의 삶 몇 화인가 여러분들 한번 확인 한번. 까먹었네. 오 화 맞을 텐데. 본격 자기가 평민의 삶 몇 화 찍는지도 모르고 있어요. 아, 오 화 맞습니다. 오 화 <laughs> 땅의 정기입니다. 자, 가볼게요. 가자. 아, 힐링이야. 어떤 분이 그러시더만요. 백두천 낭자평 보고 어디서 얻냐고. 디자인이 마음에 드셨나 봅니다. 주술티비도 이게 처음에는 별로였거든요. 그냥 무슨 군고구마 장수 같고. 근데 보다 보니까 아기자기해요. 여기 이렇게 끈도 있고, 그리고 막 뭐 물통도 있고, 뒤에 모자도 쓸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너무 좋아요. 너무 귀여워요. 그쵸? 인정? 가볼게요. 자, 오늘 썸네일까지 찍어야 돼요. 가볼게요. 가자! 땅의 정기 얻으러 가자! 야, 저 바로 있어요. 근데 썸네일을 찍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 중독이다. 큰일 났다. 어? 개꿀인데요, 여러분들? 성황령 안 써도 되는데요? 중독 때문에 썸네일을 못 찍네. 잠깐만요. 개꿀인데요? 자동으로 사는데요? 야, 혜택 좋습니다. 평민의 혜택이에요. 방송사고가 아니에요. 평민의 혜택. 자동 부활입니다. 성황령 안 써도 돼요. 주술티비 성황령 없다고 걱정했거든요? 야, 아! 도적 있는 분. 그 뭐지? 전열첨 좀. 도적 있는 분. 호동 서버에 도적 있다. 전열첨 좀 써주십시오. 전열첨. 썸네일 찍어야 되거든요, 지금. 두 글자 닉네임 개꿀. 싹토. 전열첨.
호동 서버에 전, 도적 있는 분 있어요? 광동 호동 서버예요, 여기. 근데 호동이에요, 호동. 호동 있어요? 전열첨 있어요, 전열첨? 자, 주술티비 맨날 연 서버만 노래 부르는데 그래도 이런 식으로라도 호동 서버. 호동 서버 없죠, 그죠? 아, 그냥 먹고 올게요. 가자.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땅의 정기만 찍을까? 토요일 일정 찍지 말고. 아, 애매하네. 중독 때문에 애매하네. 중독 때문에 애매하네. 중독 때문에. 어? 됐다. 어? 됐다. 와, 와, 와. 와라. 왜 안 와? 뭐야, 왜 안 와? 하나, 둘, 됐어! 찍었어요, 찍었어요. 평민이 아직 있다고. 우리 나옹님 어서오세요. 자, 찍었어요. 썸네일 찍었어요. 이제 먹기만 하면 돼요. 가자, 됐어요. 자, 이상 썸네일과 오늘 땅의 정기까지 성공적으로 먹었습니다. 우리 싹토 어서오세요. 어, 근데 닉네임 이쁘다. 싹토. 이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주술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This is Nexus, the Kingdom of the Winds channel. Subscribing, liking and turning on notification is big help for me. Thank you!